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식탁을 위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우리 일상에서 자주 먹는 삶은 계란, 이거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에 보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신장을 지키고 간을 되살리는 계란 섭취법, 그리고 계란이 꼭 필요한 분들부터 주의가 필요한 분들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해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계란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계란은 아주 좋은 단백질 원천이지만 이와 함께 먹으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음식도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께서 주의하셔야 할 음식들이니까 귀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먼저 계란과 함께 섭취를 피해야 할 대표적인 음식은 바로 짠 음식들이에요. 김치, 장아찌, 젓갈 같은 짠 음식들은 많은 나트륨을 포함하고 있어서 계란과 함께 먹으면 신장이 과부하를 받을 수 있어요. 나트륨이 신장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는 되도록 계란 요리와 짠 음식을 함께 먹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또 한 가지 피해야 할 음식은 가공육이에요. 베이컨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계란과 어울려 아침 식탁에 자주 올라오지만 이 역시 신장에 좋지 않아요. 가공육에는 보통 염분이 많고 보존제가 들어있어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계란과 함께 피해야 할 음식은 설탕이 많이 들어간 디저트예요. 특히 커스터드 같은 고단백 고당류 디저트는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릴 수 있어 신장 건강에 좋지 않답니다. 그러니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건강한 신장을 위해 계란을 드실 때 함께 곁들이는 음식들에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겠어요. 건강을 위한 작은 습관이니까요. 이번엔 간 건강을 지키면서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건강한 간은 피로를 줄이고 활기차게 하루를 보내는데 아주 중요한데요. 어떤 음식을 계란과 함께 먹으면 간 건강에 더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간을 보호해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계란과 함께 먹으면 서로의 영양을 도와주는 최고의 조합이에요.
계란 프라이에 살짝 데친 브로콜리를 곁들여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영양 만점의 한 접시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로는 마늘이에요. 마늘에는 간 해독을 도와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계란 요리에 마늘을 다져 넣으면 맛도 풍부해지고 간 건강에도 좋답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살짝 볶은 후 계란을 스크램블해서 드시면 마늘의 향과 계란의 부드러움이 잘 어우러져 간에도 좋고 입맛도 돋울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해 간을 보호하고 피로 회복에도 좋죠. 시금치를 데쳐서 계란과 함께 샐러드로 드시거나 계란국에 넣어서 간편하게 드셔보세요. 간이 튼튼해지면 몸도 훨씬 가벼워진답니다. 이렇게 계란과 함께 먹으면 간에 좋은 음식들이 많으니 오늘은 한 가지 골라서 간단히 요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을 챙기며 맛있게 드시고 항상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계란이 영양가도 높고 건강에 참 좋은 음식이죠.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좋은 건 아니랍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계란이 약이 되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이 차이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계란이 약이 되는 분들은 주로 몸이 약해지기 쉬운 어르신들이나 단백질이 부족한 분들이에요. 계란에는 질 좋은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체력 보강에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아침에 삶은 계란 하나씩 드시면 힘도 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어요. 계란 노른자에는 비타민 D도 들어있어 뼈 건강에도 좋으니 뼈가 약해지기 쉬운 어르신들께는 특히 도움이 되죠. 하지만 반대로 계란이 독이 될 수 있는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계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그래요. 계란을 먹으면 몸이 가렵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심하면 얼굴이 붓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계란을 피하는 게 좋아요. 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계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꽤 들어있어서 과하게 드시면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은 노른자를 빼고 흰자만 드시는 방법도 괜찮아요. 그러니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내 몸에 계란이 좋은지 잘 생각해보고 드시면 더 좋겠죠? 계란이 내게 약이 될지 독이 될지를 알고 적절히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번에는 계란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말씀드리려 해요.
계란은 크기는 작아도 그 안에 몸에 좋은 성분들이 꽉꽉 들어차 있어서 우리 건강에 참 유익한 음식이랍니다. 어르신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도 여기 있어요. 그럼 계란이 우리에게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째, 기억력과 뇌 건강을 돕는 두뇌 영양제예요. 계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콜린은 우리 뇌에서 신호를 주고받을 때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계란을 꾸준히 드시면 기억력에 도움이 되고 뇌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좋아요. 어르신들께서도 가끔 기억이 가물가물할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계란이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둘째, 단백질로 근육을 지켜줘요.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질 수 있는데요. 계란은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근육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답니다. 하루에 삶은 계란 한두 개만 드셔도 부족한 단백질을 채울 수 있어요. 근육이 튼튼해야 일상생활도 편해지니까 꼭 챙겨 드시면 좋겠죠? 셋째, 눈 건강에 좋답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란 성분이 있어서 눈을 건강하게 보호해주는데요. 특히 자외선이나 나이가 들면서 생길 수 있는 눈의 손상을 줄이는데 도움이 돼요. 어르신들께서는 눈 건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니까 계란으로 눈도 챙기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뼈 건강에도 좋아요. 계란에는 비타민 D가 들어있어서 뼈가 튼튼해지는데 도움이 돼요. 뼈가 튼튼해야 넘어져도 다치지 않으니까 어르신들께 특히 중요하죠. 이렇게 계란에는 몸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하답니다. 작지만 아주 똑똑한 음식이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내기 위해 매일 한두 개씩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 계란의 힘으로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오늘은 계란이 몸에 약이 되는 방법부터 주의해야 할 점까지 알아봤는데요. 이제 계란도 똑똑하게 드실 수 있겠죠? 건강을 지키는 데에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의 과학적 출처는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뒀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하게 지내세요.